안녕하세요. 기본교리 28 골든벨을 울려보세요. 제1장 하나님의 말씀. 1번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을 통하여 신적인 영감에 의해 주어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은 무엇인가? 성경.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무엇에 필요한 지식을 인간에게 주셨는가? 구원. 3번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무오류의 계시이다. 4번 성경은 품성의 표준이요 경험의 시검석이며 교리들에 대한 권위 있는 계시자요 역사 속에서 활약하시는 하나님의 행동들에 대한 신뢰할 수 있는 기록이다. 5번 성경의 독특성은 그 기원과 근원에 있다. 6번 성경은 누구에 대한 누구의 계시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계시이다. 7번 계시의 두 종류는 무엇인가? 일반 계시, 특별 계시. 일반 계시란 무엇인가? 역사, 인간의 행동, 양심, 천연계 등이 제시해주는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통찰이다. 9번 일반 계시를 나타내는 성경절 두 개는 무엇인가? 시편 19편 1절, 로마서 1장 20절. 10번 성경의 초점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 11번 구약과 신약은 각각 하나님의 아들을 어떻게 제시하는가? 구약은 메시아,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 12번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궁극적 계시이다. 13번 십자가에서 대비되는 두 개의 극단은 무엇인가? 인간의 사악함과 하나님의 사랑. 14번 성경이 신앙과 행위에 대해 권위를 갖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그 기원 때문에. 15번 성경의 저자는 누구인가? 하나님. 16번 성경 기자 숫자와 기록 기간으로 가장 가까운 것은 무엇인가? 1번 기자 12명 기간 150년, 2번 기자 24명 기간 1500년, 3번 기자 400년 기간 1500년, 4번 기자 66명 기간 150년. 정답 3번 기자 40년 기간 1500년. 16번 다음 중 일반 계시라고 볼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행복한 가족관계, 양심, 성경, 햇빛과 빛.
3번 성경은 특수 계시에 속합니다. 14번 일반 계시 한계를 바르게 기술한 것은 무엇인가? 특정한 사람에게만 계시된다. 구속의 계획을 설명하지 못한다. 그를 모르는 사람은 이해할 수 없다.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 정답은 구속의 계획을 설명하지 못한다. 2번입니다. 19번 다음 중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하신 말씀은 무엇인가? 1번 창세기 1장의 기록, 2번 십계명, 3번 산상수훈, 4번 주기도문. 정답은 2번 십계명입니다. 다음 중 성경에 관한 진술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1번 성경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분의 희생적 죽으심이다. 2번 모세와 아론의 관계를 통해 성령과 기자 사이의 관계를 예시할 수 있다. 3번 성경은 유대인뿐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이다. 4번 신약이 기록되면서부터 구약을 연구할 필요가 없어졌다. 정답은 4번입니다. 21번 다음 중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들은 무엇인가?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2번 예언과 성령. 다음 성경의 주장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1번 마태는 구약을 인용하여 성경의 권위를 인정했다. 2번 베드로는 바울의 글을 성경으로 인정했다. 3번 바울은 신약의 복음서가 구약의 선지자보다 우월하다고 하였다. 4번 요한은 자신의 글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기록하였다. 정답은 3번입니다. 23번 성경의 권위에 관한 서술로 옳은 것은 1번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이 구약 성경보다 높은 권위를 가졌다고 강조하셨다. 2번 학자라면 성령의 도우심이 없어도 성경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다. 3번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의 말은 성경과 조화될 수밖에 없다. 4번 성경은 모든 체험과 생각을 평가하는 기준으로서 부족함이 없다. 정답은 4번입니다. 24번 다음 중 성경에 나타난 계시의 방법이 아닌 것은 1번 이상과 꿈, 2번 계시와 설명, 3번 구두지시, 4번 육체적 충격. 정답은 4번입니다. 25번 성경의 역사적 사건들이 중요한 이유가 아닌 것은 1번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 2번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 3번 우리의 모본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기록, 4번 사단의 심리와 활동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4번입니다. 26번 다음 중 예수님이 성경의 권위를 강조한 표현이 아닌 것은 1번 기록되었으되, 2번 율법에 뭐라 했느냐, 3번 읽어본 일이 없느냐, 4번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고자. 정답은 4번입니다. 성경의 영감성을 나타내는 성경절은 무엇인가? 디모데후서 3장 16절. 28번 디모데후서 3장 16절 성경절에는 감동으로 번역된 헬라어와 그 문자적 의미는 무엇인가? 데오프뉴스토스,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신. 29번 영감의 과정을 나타내는 성경절은 무엇인가? 베드로후서 1장 21절. 30번 성령과 기자 사이의 관계는 모세와 아론의 관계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다. 31번 OX 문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자신의 사고방식이나 표현 양식이다. X입니다. 32번 성경의 저자들은 하나님의 필자들이었는가 필촉들이었는가? 정답 필자들. 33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정확한 말을 직접 기록하신 유일한 경우는 무엇인가? 십계명. 34번 성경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된 신적 진리다. 35번 기존의 예언적 기록들로부터 자료를 선별하여 역사적 사건들을 기록한 성경책들은 무엇인가? 사사기, 사무엘상, 역대하, 사복음서. 36번 성경을 다른 문학서들과 구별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신성과 인성의 결합. 37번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찰하시는 성령의 도움을 입어서만 인간은 하나님과 그분의 뜻에 대한 계시로 성경의 권위를 확신할 수 있다. 38번 성경 진리의 저자이시요 계시자이신 분은 누구인가? 성령. 39번 하나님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씀하심으로써 당신 자신을 인류에게 계시하지 않으시고 계속되는 시대를 통하여 조금씩 조금씩 계시하셨다. 이러한 계시를 무슨 계시라고 칭하는가? 점진적 계시. 40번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구절과 본문을 직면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틀리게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 1번 모순이라고 생각되는 것들 때문에 성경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2번 그것들은 실제로 잘못인 경우보다도 우리의 부정확한 이해에서 기인된 경우가 자주 있다. 3번. 인간의 언어로 설명하여 이해될 때까지 파헤치고 분석하여 결론을 내려야 한다. 4번. 성취된 예언들을 통하여 성경의 신빙성을 확정해야 한다. 정답은 3번입니다. 41번. 다음의 성명 중에서 틀리게 설명한 것은 어떤 것인가? 1번. 하나님은 낱말의 영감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영감을 주셨다. 2번. 성경의 기록자들은 녹음된 그대로 재생해내는 녹음기처럼 수동적이지 않았지만 어떤 경우에 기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표현하도록 명령을 받았다. 3번. 기자들은 영감받은 것에 대하여 자신의 언어 양식과 표현 방식을 사용했다. 4번. 진정한 영감은 선지자의 인격과 개성, 이성, 성실성 등을 배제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OX 문제. 어떤 성경의 기록자들은 영감된 기별을 증거하는 일을 두려워했고 어떤 이들은 하나님과 논쟁을 했다. 정답입니다. 5. 43번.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인가? 1번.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의 초점이다. 2번. 성경 기자들은 성경이 포함하고 있는 모든 역사 이야기를 신화나 상징이 아닌 참된 역사적 기록들로 보았다. 3번. 성경은 부분적 영감설을 가르친다. 4번. 필사자들과 성경의 번역가들이 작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가능하다. 정답은 3번입니다. 44번. 성경의 정확성을 증명해 준 사본은 다음 중 어느 것인가? 1번 시내 사본, 2번 사해 사본, 3번 바티칸 사본, 4번 알렉산드리아. 정답은 사해 사본 2번이었습니다. 45번. 성경의 권위를 주장하는 것이 아닌 것은 1번 방언, 2번 성경 자체, 3번 예수님, 4번 성령. 정답은 1번 방언이 아니었습니다. 46번. 우리가 성경을 판단하는 대신 사람이 성경에 따라 판단되어져야 합니다. 성경은 품성의 표준이요 모든 체험과 생각의 시검석임을 주장하는 성경절은 무엇입니까? 1번 이사야 8장 20절, 2번 요한복음 3장 16절, 3번 시편 119편 105절, 4번 예레미야 42장 3절. 정답은 1번 이사야 8장 20절입니다. 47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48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49번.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50번. 예언하는 자들의 영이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51번. 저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52번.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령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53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54번. 성경만큼 사랑과 미움, 존중과 저주를 받은 책은 없다. 55번. 우리를 둘러싼 세상은 복잡 다단한 신호들을 보냄으로써 의문과 대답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 끝날 줄을 모른다. 세상은 선과 악 사이의 투쟁을 드러낸다. 56번. 죄는 하나님의 정거를 해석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약화시켜 천연계를 통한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제한한다. 57번. 구약과 신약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은 특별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심으로 그분의 사랑의 품성에 관해 전혀 의문의 여지가 없도록 하셨다. 58번. 기자들은 성경을 다룬 문서들과는 구별되는 것으로 보았다. 그들은 이것을 성경, 신성한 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급했다. 59번. 성경 기자들은 성령을 선지자를 통해 백성과 교통하시는 분으로 가리켰다. 60번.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 속에서 성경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셨다. 61번. 신적 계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감을 통해 주어졌다. 이 계시들은 제한성과 불완전성을 지닌 인간 언어 속에 구체적으로 표현되었으나 여전히 하나님의 증언이다. 62번. 성경의 저자들은 하나님의 필자들이었으며 하나님의 필촉이 아니었다. 63번. 영감은 인간의 언어나 표현 방법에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인간 자신에게 작용하는 것이며 그는 성령의 감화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상에 물들게 되는 것이다. 64번. 성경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된 신적 진리이다. 65번. 성경은 추상적 교리들의 집합 속에서가 아닌 하나님과 인류와의 역동적 상호작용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제시한다. 66번.
성경의 역사적 설명의 신빙성은 지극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품성과 우리를 향한 그분의 목적을 이해하는 데 골격을 형성하기 때문이다. 67번. 성경 기자들은 성경이 포함하고 있는 모든 역사 이야기를 신화나 상징이 아닌 참된 역사적 기록들로 보았다. 수많은 현대 회의론자는 아담과 하와, 요나, 대홍수 등의 이야기를 배척한다. 68번. 성경은 부분적 영감설이나 영감의 등급설을 가르치지 않는다. 69번. 다음 문장의 내용을 말한 사람은 누구인가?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다윗. 7번. 다음 문장의 내용을 말한 사람은 누구인가? 그의 영이 내게 임하사 주의 영이 나를 들었다. 에스겔. 71번. 다음 문장의 내용을 말한 사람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충만함을 얻었다. 미가. 72. 다음 문장의 내용을 말한 사람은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다. 바울. 다음 문장의 내용을 말한 사람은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었다. 요한. 성경의 영감성은 성경의 신뢰성을 보장한다. 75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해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결코 성경을 올바로 이해할 수 없으며 심지어 성경을 하나님의 권위 있는 뜻으로 인정할 수도 없게 된다. 76번. 성경은 품성의 표준이요 모든 체험과 생각의 시금석이다. 77번. 성경을 피상적으로 읽는 사람은 성경을 피상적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다. 78번. 하나님의 영의 조명을 받은 이들이나 인내와 수많은 기도로 숨은 진리를 찾고자 하는 이들에게 성경은 구원의 진리들 속에 깔려있는 통일성의 증거를 보여준다. 79번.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을 암송하시오. 먼저 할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을 암송하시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81번 시편 119편 105절을 암송하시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82번 잠언 30장 5절 6절을 암송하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83번 이사야 8장 20절을 암송하시오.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쫓을지니 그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령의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84번 요한복음 17장 17절을 암송하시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85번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을 암송하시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86번 히브리서 4장 12절을 암송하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느니. 87번 요한복음 1장 14절을 암송하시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88번 민수기 12장 6절을 암송하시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감사합니다. 제1.